안녕하세요. 다니엘온유티비의 김온유 시배자입니다. 오늘은 이 팽이처럼 이 팽이는 수병팽이, 이제는 공격형 팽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공격형 팽이 이 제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저는 이 색으로 할 건데, 제 첫 번째로 이렇게 잡습니다. 그다음에 이렇게 접으면 되거든요. 그다음에 이 가운데 꼭지점 보이죠? 이 꼭지점에 이 꼭지점에 이 꼭지점을 딱 여기 안에 해서 삼각형, 한 개의 삼각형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삼각형 됐죠? 이 삼각형 이 세 개 또, 또 접어서 사각형도 만들 거예요. 네, 완성됐습니다. 이 사각형 반대쪽도 만들 거예요. 이거를 또 여기에, 여기에 또 뒤집어서 또 아까 전처럼 여기 꼭지점에 가운데 부분에 만들 겁니다. 네, 이렇게 됐고 돌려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. 이 모양에 이번에는 이 모양에 흡수처럼 뭘 할 건데 여기에 딱 여기 안에 주머니를 펴서 딱 접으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이 모양이 하거든요. 이게 원래 이건데 여기 주머니를 딱 펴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럼 나머지 세 개 한 방향으로 가, 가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근데 어려운 게 여기를 펴면 여기가 접히거든요. 여기를 피면 여기가 접히고 또 여기를 피면 여기가 접혀요. 이렇게. 아, 딱 두 쪽 다 하지 말고 딱 한쪽만 해야 돼요.
어? 이렇게 만들어진 거에 만들어졌군요. 보시면 네, 또 다른 이 종이에 다시 사각형을 만들고 작은 사각형을 만들고 다시 꼭지점에 이 세 개를 또 이렇게 이어줄 겁니다. 다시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이어줍니다. 이렇게 되거든요. 이번에 똑같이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에 만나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또 반대쪽도 또 이렇게도 잡아주시면서 번갈아 가면서 접어주면 이런 걸 접어줬을 때 이렇게 해서 하나 되는데 이번 오늘은 이게 아까 전처럼 되려면 여기에서 한 번 더 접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접고 접고 이렇게 또 접고 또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모양이죠. 다시 아까 전처럼 말한 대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. 이거에 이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딱 조여주면 완성됐습니다. 이거입니다. 이걸 딱 두 장만 해도 바로 완성되니까 쉽죠? 어, 네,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이 팽이는 또 이렇게 잘, 잘 조작하는 이 팽이로 이런 팽이입니다. 이 팽이는 공격형으로 이렇게 한 겹으로 계속 계속 이어집니다. 그러면서 수비형 팽이랑 싸울 때는 공격형이 지지만 그 대신 가까운 상대예요. 다음 시간에 다니온유티비 꼭 보기다.